행렬과 실수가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배웠던 거는 행렬에서는 실수에서와는 달리 곱셈에서 그냥 단순하게 곱하는 게 아니라 가로, 세로 해가지고 이것끼리 곱해서 더하고 또 이것끼리 곱해서 더하고 이것끼리 곱해서 더하고 이런 식으로 곱셈을 굉장히 특이하게 정의했다는 거. 그것이 우선 첫 번째로 행렬과 실수가 크게 달랐던 점이고요. 그래, 곱셈, 곱이 크게 달랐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파생된 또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행렬의 곱셈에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각종 곱셈 공식이 성립하지 않게 되고 또 따라서 인수분해 공식도 쓸 수 없다는 거는 아시겠죠? 그리고 지수 법칙에서 두 수가 곱해져 있을 때 이 행렬일 때, 이 AB 행렬이에요. 이때 이걸 지수를 이렇게 분배해 줄 수 없더라. 이것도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제약이었고요. 세 번째로 할 얘기는 우리가 아직 하지 않은 이야기지만 매우 중요한 얘기예요. 바로 영인자가 존재한다는 건데요. 영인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이고, 무슨 말이냐면 0으로 만드는 원인이 되는 애라는 뜻이에요. 실수에서는 영인자가 없어요. 생각을 해봅시다. 실수에서 A 곱하기 B를 해서 0이 됐어요. 이 말은, 이게 실수에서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란 말이죠. 그쵸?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닌데 곱해서 0이 나올 수가 없죠. 하지만 행렬에서는 둘 다 0인자가, 아니, 0행렬이 아니어도 곱해서 0이 나올 수가 있어요. 곱해서 0행렬이 나올 수가 있어요. 행렬이에요. A 곱하기 B는 0행렬이래요. 근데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에요. 이럴 수 있어요. 충분히 이럴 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볼까요? 둘 다 0이 아닌데도 곱해서 0행렬이 나오는 행렬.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3, 3, 5, 1, 1 이런 경우 여기다가 곱할 거예요. 뭘 곱할 거냐면 1 곱하고 마이너스 1을 곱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똑같이 1, 마이너스 1을 곱할 거예요. 자, 곱해봅시다. 여기에 가로와 여기에 세로를 곱하는 거죠. 3 곱하기 1은 3, 빼기 3이죠. 0이죠. 계산해보면 0이 나와요. 또 계산해보면 0, 0. 그쵸? 둘 다 0행렬이 아닌데도 곱해서 0행렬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이 두 곱한 행렬을 0인자라고 해요. 둘 다 0이 아닌데도 0이 나오게끔 했으니까 이 둘은 0인자예요.
영인자의 아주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영인자는 언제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영인자를 보면 그건 엄청 간단하게 증명을 할 수 있는데 잠깐 증명을 해볼까요? 두 개를 곱해서 영행렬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두 개의 역행렬이 존재한다고 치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양변에다가 역행렬을 곱해볼게요. 역행렬을 곱하면 역행렬을 곱하면 이게 사라지죠. 여기다가도 A를 A 역행렬 곱했지만은 0에다가 곱했으니까 안 곱하는 이만 못하죠. 안 곱한 거랑 똑같죠. 이때 이게 사라졌는데 그러면 행렬 B가 0행렬이 돼버리는데 그건 애초에 가정에 모순되죠. 행렬 AB가 0이 아니라서 0인자라고 했던 건데 이게 0이 돼버리니까 이건 틀렸어. 그러니까 영인자에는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행렬에 관한 2차 방정식을 우리가 풀 수 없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실수에서 2차 방정식을 풀 때 어떻게 풀었냐면 우선 인수분해를 했죠. 예를 들어서 2차 방정식이라고 하면 이게 인수분해를 해서 는 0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0이 되거나 아니면 이게 0이 되거나 해가지고 뭐 x는 뭐 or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영인자가 없다는 가정하에서 푼 거고 이게 만약에 행렬이라면 이게 두 개를 곱해서 영행렬이 나왔지만 이거 둘 다 영인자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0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0 이렇게 등식에 놓을 수가 없다는 소리예요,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행렬의 2차 방정식은 우리가 풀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